경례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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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근데 이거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? 방향 알아?
오!
우와!
<laughs>
어? 어 잠깐만. 어? <laughs>
ICBM을 제거하고 발사한 다음에 저기 탈출포트 데이터 업로드까지 해야 된다는 거지?
음. 이게 하나인가? 잠깐만, 모양이 뭔가 두 개인 것 같기도 하다. 두 개를 다 해야.
두 개 다 해야 네 개 주는 것 같은데?
아, 저 ICBM에 아이콘이 포함되어 있는데?
어,
그럼 이걸로 하자, ICBM으로.
그래.
그래.
음.
ICBM은 위험하지.
아니, 우리가 쏘는 거야.
아, 우리가 하는 거야? <laughs> 탈출 지역보다 위험하고 도망가자. 탈출 지역으로.
이거 어,
네.
이거 9시부터 이렇게 쓱 닦기 어때?
먼저 하는 게 낫지 않나?
이렇게 쓱 닦기.
그러니까 원형으로 9시부터.
어.
그래?
어,
가자! 야, 이거 브금 진짜 좆된다.
그냥 슈퍼 지구를 지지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.
We will make great America again! God bless you!
<laughs> 슈퍼 아메리카 아니라고. <laughs>
야,
어?
슈퍼 어스라고.
사실 나
저 좀 도와주실 분?
민주주의면 그 민주당 아닌가?
헉.
<laughs> 슈퍼 바이든.
<laughs>
<laughs>
어, 뭐야?
오오오오오오오.
어?
Go go go.
뭐지? 어어어.
어? 조심, 조심.
아씨.
아우, 진짜 그 짬티내지?
이따이.
쏠까요? 대장?
쏴 쏴. 이 자식들아.
오! 야, 레일건 재밌어.
오. 끝 끝. 이건가?
탄약을 찾아서 야포에 장전하라는데?
어, 응?
탄약을 찾으라고?
탄약? 탄약이 어딨지?
이건가?
여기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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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있다.
아, 여기 있다.
어디로 넣어야 돼? 딱 봐도 이건데?
어, 뭐야?
어.
한 발만 있는 게 아닌 것, 몇 발 더 있는 것 같은데? 아, 여기 또 있다.
음. 또 있어?
좀 여러 개 있는 것 같아.
여기 또 있다. 이거.
옮기는 중.
한 종이 몇 개 있는 것 같던데.
이거.
완료.
오, good.
Good.
저기 있다. 뭐야 이거 수류탄 왜 못 주워? 없었.
여기 반대쪽 눌러. 아, 됐다.
야, 뭐 있나 우리 구경하고 집자.
오케이. <laughs>
아, 구경 다 했다.
아, 공화당 새끼 씨.
오?
나 토르 됐어, 토르. 아,
오.
내 총을 주워줘.
오케이.
나 좀 살려줘.
아우, 대장 진짜 씨.
입문 시작하고 얼마나 됐다고 죽어.
미안, 상근이라. <laughs> 상근 이슈.
아! 으악!
아오. 현역이 왜 이래.
어그로 너무 많이 끌렸다. <laughs> 보급.
나 컴퓨터 킬게. 어어어어어?
아니 뭐해.
오. <laughs>
아니 뭐해. 아니 왜 걷다 쏴, 미친놈아. 아니 이거 개패급이네?
아직 생더라.
안 보여. 응.
으아, 개자식들아.
사일로 사일로.
<laughs>
보급 보급. 돌려 돌려.
야, 사일로 해제해야 돼.
왜.
뭐야 뭐야 죽음?
아니, 문준호 나 쐈어.
와.
너 어디 있었는데?
아까부터 빨갱이 짓을 자꾸.
저거.
<laughs>
<laughs> 그 혹시?
야, 총 쏘고 있는데 앞으로 온 너가 잘못이지 임마. 그래 안 그래? 아니 떨어지는 저거에 맞추면 어떻게 될까?
뭐를?
그러게.
총을? 아, 저 ICBM에?
<laughs>
<laughs> 되나? 오.
아, 안 터진다.
야, 멀쩡하네.
안 되네.
역시 민주주의.
튼튼하구만.
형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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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근데 이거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? 방향 알아?
오!
우와!
<laughs>
어? 어 잠깐만.
<laughs>
우와, 나 못
아니 뭐.
아니, 우리 이겼어.
봤어.
나 죽었어.
<laughs>
<laughs>
어, 뜨거. 오.
와.
오!
아니 씨, 죽어가지고 못 봤잖아.
와!
와, 이거 뭐야.
와, 이거 뭐냐?
오.
ICBM 이 정도야? 한창이고.
아, 이거 그거다. 잠깐만.
아, <laughs> 지송.
어?
저거.
씨발놈이.
오!
<laughs>
<laughs>
야, 이 새끼야.
나와보세요.
네?
나오라니까? 아!
아니 수류탄 던졌다고 말을 해줘. 아, 나 안 죽었구나.
너무 오래 들고 있었어.
아니 씨발.
<laughs> 오.
자, 간다. 개자식들아.
내 뒤에 개 많아.
으아. <laughs> 야, 컷, 컷, 컷.
<laughs>
<laughs>
오!
이게 특수부대지.
자. 아.
가자, 씨발.
야, 살려줘.
야, 저거 누가 켜줘.
오래 기다렸지? 이게 기계야, 이 새끼들아.
이게 맛을 알겠니? 이제?
이게 자본주의야, 새끼들아.
야, 왔다, 왔다, 왔다.
아오.
야, 갈 준비해.
나 증원 좀.
없어, 없어.
아. 근데 좀 밖에 있어.
없어?
괜찮아?
아, 오케이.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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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증원, 증원.
아, 야, 타. 나 버려.
증원 없다.
야, 빨리 타.
15초?
아, 야, 근데 앞에도 개 많아. 뒤로 약간 돌아와. 아, 이거 내가 나갈 수 있나?
4, 2, 1, 안 돼!
어?
나도!
어,
<laughs> 탔다! 씨발! 이게 민주주의고, 이게 딱호고!
나와보세요.
네?
나오라니까? 아!
아니 수류탄 던졌다고 말을 해줘.
아, 나 안 죽었구나.
너무 오래 들고 있었어.
아니, 씨발.
<laughs>